자, 네, 정식으로 인사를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Get ready? 안녕하세요. 저희는 아이콘입니다. 반갑고. 네, 어, 저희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테니 한 번씩 짧게 인사를. 아, 여러분들 아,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? 네, 아, 이렇게 저희가 이런 좀 뜻깊은 자리에 초대가 돼가지고 곡들이 굉장히 신나는 곡들로 준비를 했는데, 네, 네, 신나는 곡들로 준비를 했는데 네, 여러분들은 이제 많이 지치셨으니 이제 소- 소리만 좀 질러주시고 저희가 열심히 뛰어놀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그리고 잠깐 저희가 이 무대를 저희 콘서트라고 생각을 하고 좀 재밌게 즐겨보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같이 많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다음 곡으로 가볼까요?
Let's get it!